오늘 낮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부 해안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낮 최고기온이 영상 20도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1에서 2m로 다른 해역에 비해 다소 높은 편인데요. 바람도 강하게 불어 초속 10m가 넘는 최대 풍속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동해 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다소 높은 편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풍랑특보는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항은 맑은 하늘에 중앙방파제와 이덕소 등표에서는 초속 15m에 가까운 북동풍 계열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울산신항 해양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최대 1.4m를 기록하면서 다소 높은 편입니다. 이번 주말 동안 울산항은 맑은 하늘에 낮 기온이 25도 가까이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계 내에서의 풍속은 초속 5m 내외로 예상되면서 대체로 약하겠지만 가끔 다소 강한 바람이 부는 때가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서해와 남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입출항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